JYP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신예 신예은이 십 대들로부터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웹드라마 에이틴에 힘입어 JYP 엔터테인먼트 연습생에서 벗어나 전속계약을 했다. JYP 엔터테인먼트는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는 에이틴에서 도하나 역을 맡아 매력을 뽐낸 신예은과 전속계약을 했다. 고 삼십 일 밝혔다. 신예은은 에이틴에서 예쁜 외모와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눈길을 끌었고 십 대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어 뷰티 브랜드 모아트 벨벳 립스틱 에이틴 에디션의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다. 그는 안양예고를 졸업하고 성균관대 연기예술학과에 재학하고 있다. JYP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된 배우로는 송하윤, 윤박, 최우식, 이준호, 배수지 등이 있다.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아홉 시 오십칠 분 송보.